편안한 자세로 앉아 눈을 가볍게 감습니다. 앉아있는 몸의 느낌을 느껴봅니다. 마음챙김 명상을 하는 동안 어떤 경험이든 좋다 나쁘다 판단하지 않고 부드럽고 가볍게 주의를 기울입니다. 만약 몸에 긴장감이나 불편함이 느껴지면 그곳에 부드럽게 주의를 기울이고 숨을 내쉬면서 힘을 뺍니다. 이제 과거의 자신의 모습 중에서 가장 기쁘고 행복했던 순간을 떠올려 봅니다. 웃고 있는 얼굴을 떠올리며 그 순간의 기분을 느껴봅니다. 만약 행복했던 순간이 떠오르지 않는다면 사랑, 기쁨, 행복 이 단어들을 떠올려도 되고 종교가 있다면 그 종교에서 가장 존경하는 분을 떠올려 봅니다. 그렇게 행복한 기억이나 상상 속에서 몸의 행복한 느낌, 부드럽고 따뜻한 느낌을 가득 채워봅니다. 부드럽고 따뜻한 느낌으로 내 자신에게 자애를 보내봅니다. 속으로 따라해봅니다. 내 자신이 건강하고 행복하고 평화롭기를 기원합니다. 내 자신이 건강하고 행복하고 평화롭기를 기원합니다. 내 자신이 건강하고 행복하고 평화롭기를 기원합니다.
평소에 존경하는 분을 떠올려 봅니다. 부드럽고 따뜻한 느낌으로 그분께 자애를 보내봅니다. 속으로 따라해 봅니다. 그분이 건강하고 행복하고 평화롭기를 기원합니다. 그분이 건강하고 행복하고 평화롭기를 기원합니다. 그분이 건강하고 행복하고 평화롭기를 기원합니다. 평소에 좋은 감정을 가진 분을 떠올려 봅니다. 부드럽고 따뜻한 느낌으로 그분께 자애를 보내봅니다. 속으로 따라해 봅니다. 그분이 건강하고 행복하고 평화롭기를 기원합니다. 그분이 건강하고 행복하고 평화롭기를 기원합니다. 그분이 건강하고 행복하고 평화롭기를 기원합니다. 평소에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 중립적인 감정을 가진 분을 떠올려 봅니다. 부드럽고 따뜻한 느낌으로 그분께 자애를 보내봅니다.
속으로 따라해 봅니다. 그분이 건강하고 행복하고 평화롭기를 기원합니다. 그분이 건강하고 행복하고 평화롭기를 기원합니다. 그분이 건강하고 행복하고 평화롭기를 기원합니다. 평소에 나쁜 감정을 가진 분을 떠올려 봅니다. 만약 잘 되지 않는다면 중립적인 감정을 가진 다른 분을 떠올려도 좋습니다. 부드럽고 따뜻한 느낌으로 그분께 자애를 보내봅니다. 속으로 따라해 봅니다. 그분이 건강하고 행복하고 평화롭기를 기원합니다. 그분이 건강하고 행복하고 평화롭기를 기원합니다. 그분이 건강하고 행복하고 평화롭기를 기원합니다. 바로 옆에 앉아 있는 분을 떠올려 봅니다. 부드럽고 따뜻한 느낌으로 그분께 자애를 보내봅니다. 속으로 따라해 봅니다. 그분이 건강하고 행복하고 평화롭기를 기원합니다. 그분이 건강하고 행복하고 평화롭기를 기원합니다. 그분이 건강하고 행복하고 평화롭기를 기원합니다.
이 공간에 있는 분들을 떠올려 봅니다. 부드럽고 따뜻한 느낌으로 그분들께 자애를 보내봅니다. 속으로 따라해 봅니다. 여러분이 건강하고 행복하고 평화롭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이 건강하고 행복하고 평화롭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이 건강하고 행복하고 평화롭기를 기원합니다. 세상의 모든 존재들을 떠올려 봅니다. 부드럽고 따뜻한 느낌으로 자애를 보내봅니다. 속으로 따라해 봅니다. 모든 존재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고 평화롭기를 기원합니다. 모든 존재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고 평화롭기를 기원합니다. 모든 존재들이 건강하고 행복하고 평화롭기를 기원합니다. 숨을 내쉬면서 배를 느껴봅니다. 부드럽고 따뜻하고 가볍게 배에 주의를 기울입니다.